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월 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찬송가 이백십구 장 주 하나님의 사랑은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넓으사 온 세상 모든 백성을 그 자녀 삼았네. 각 나라 말과 역사가 다 다르더라도 온 세상 사람 믿으니 한 형제 자매라.
큰 은혜로서 고르게 복 내려주시고 다 같은 주의 계시를 늘 보여주시네. 한아버지신 하나님 다 같이 모시고 만백성 서로 지체니 한형제자매라.
싸워서 받은 상처를 곧 낫게 하시고 그 교만함과 간사함 다 소멸하시네. 각 나라 서로 도우며 참 사랑으로서 주 하나님을 섬기니 한 형제 자매라. 그 평화로운 거문고 한 곡조 울리니 저 어지러운 소리는 곧 그쳐버리네. 큰 영광 보는 그날을 늘 기다리나니 그 나라 올라가서도 한 형제 자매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비교적 밝은 분위기에서 인사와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는 바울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본문을 시작으로 해서 바울이 왜 고린도 교회를 향해 편지를 썼는지를 하나씩 확인해 갈 수 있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교회 내에 일어난 분쟁에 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바울은 일 장 십 절에서부터 무려 사 장 이십일 절까지 다루고 있는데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다툼과 분쟁의 모습들은 오래된 교회사를 뒤적여보지 않아도 지금 우리가 접하고 있는 교회의 현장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곳 미국의 이민교회만 해도 얼마나 많은 교회가 다툼과 분쟁으로 서로 갈라지고 교회가 심지어 문을 닫고 성도들이 아픔을 겪었는지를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교회의 현실을 인식했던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교회를 다룰 때에 눈에 보이는 지상교회와 보이지 않는 천상의 교회로 나누어 설명하였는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천상의 교회는 완전하고 이미 승리한 교회이지만 눈앞에 보이는 지상의 교회는 불완전해서 승리를 위해 항상 전투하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가시적 교회에 있으면서 교회의 연약한 점을 만나더라도 그것을 보고서 의아할 것이 아니라 극히 자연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본문의 고린도 교회와 같은 분쟁으로 인하여 얼마든지 교회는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먼저 교회의 연약함이나 교회 안의 분쟁과 다툼을 만날 때 이때를 마치 기회로 삼아서 교회를 마음껏 비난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반대로 교회의 연약함과 그 아픔을 끌어안고 더욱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더욱 돌보고 섬겨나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는 그렇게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수 있는 불안하고 연약한 교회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세워져 가고 있는 또 변화되어 가는 신앙 공동체임을 우리는 알아야겠습니다. 본문의 바울도 그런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고 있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개척한 교회입니다. 그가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 함께 천막을 치는 일을 하면서 약 일 년 육 개월간 사역을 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고린도 교회를 세웠던 바울은 의심할 여지 없이 그 교회를 사랑했고 성도들 하나하나가 그의 눈에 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이른 대로 글로에의 편에 듣게 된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을 접하고 도무지 묻어둘 수 없었습니다. 교회 안에 네 개의 파로 나누어 발생한 분쟁으로 인하여 교회의 아름다운 하나됨이 깨어져 혼란 가운데에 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분쟁을 놓고 바울이 권하는 교훈의 말씀을 통하여 이 아침에 두 가지의 도전을 얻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교회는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겠습니다. 우리는 공적인 예배를 드리면서요, 사도들이 신앙적 전통을 따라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지요.
그 고백에는 네 부분의 믿음을 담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그의 아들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성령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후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주님의 재림과 영생을 믿지요. 여기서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이것은 곧 교회 공동체에 대한 믿음을 가르쳐 줍니다. 바로 교회는 그리스도를 통해 죄 씻음의 은혜를 받은 거룩한 모임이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모든 성도들이 각 지체를 이루어 서로 교통하는 하나의 공동체를 믿는 것입니다. 여기서 교통한다는 것은 서로 주 안에서 연결되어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마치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에서 보듯이 믿는 자들이 서로 함께 빵을 떼며 음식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들은 함께 주의 말씀을 배우고 주의 성찬을 나눔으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 누렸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교회가 주 안에서 하나를 이루는 교회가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 절에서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권합니다. 여기서 반복되는 말은 같은, 즉 공통된 연결이 있다는 말입니다. 합하라는 말도 헬라어로 카타르티조라고 해서 찢어진 그물을 깁다라는 뜻인데요. 그렇게 서로 연결되어 하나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같다고 해서 모두 똑같은 말을 하라는 뜻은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압니다. 획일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데서 나타나는 유기적인 통일성과 조화를 일컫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는 세상의 여러 사람들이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님께 붙어서 이루어진 유기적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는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이도저도 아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하면서 다름과 차이를 강조하며 싸운 것입니다. 그들이 이같이 나눠진 것은 분명 기득권을 차지하려는 경쟁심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에서의 경쟁적 원리를 그대로 교회로 가져왔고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자기들의 주장을 내세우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개인적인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서 그룹을 조직하고 그리고 힘 있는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더욱 많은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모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교회는 네 개의 파로 나뉘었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개척자이니 사람들에게 그 자체가 매력이 되었을 것입니다.
알렉산드리아 출신 아볼로는 당시 헬라 지식으로 뛰어났고 언변이 탁월하여 그가 가르쳤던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지적인 매력을 느꼈고 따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탁월한 교사의 이름을 부르고 힘을 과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게바 또한 누구인가요? 베드로입니다. 그 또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수제자로 알려졌고 그가 초대교회에 복음을 전하면서 하루에 삼천 명이 주님의 제자가 되었으니 그를 따르는 하나의 세력을 충분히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리스도께 속했다 말하면서 자기들만이 진정한 교회라고 말하고 교회 안에 다른 세 그룹들을 모두 밀쳐내고 자기들의 정당성을 과시하려 했던 이들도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각자의 세력들은 모두 나름의 응집력을 갖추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개인과 집단의 목소리를 내세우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본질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요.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누었느냐? 결코 나뉘지 않으셨다. 그리스도를 누가 나눌 수도 없습니다. 누구도 그리스도를 소유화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모두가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깨뜨리고 그리스도께 복종하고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자기의 주장을 그치고 참된 믿음과 사랑으로 서로를 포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람을 중심으로 모이지 말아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래서 시험에 빠진 것입니다. 분명 아볼로, 바울, 베드로는 이러한 것들을 원치 않았을 것입니다. 특히 바울은 본문에서 오히려 자기가 교회를 개척했어도 세례를 베푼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에 감사하지요. 당시 사람들은 모두 유력한 교회 지도자 뒤에 줄을 잇고 자기들끼리 편가르기를 하며 자기 고집을 부리면서 문제를 일으킨 것입니다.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일들입니다. 뒤에서 숨어서 교회를 흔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그 사람이 훌륭하고 신앙적 헌신을 이루었다 하더라도 혹은 세상에서 유력한 사람이라고 해서 그 몇몇 사람을 중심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려 한다는 것은 극히 위험한 일임을 알아야겠습니다. 특히 목회자들, 장로님들, 리더들을 거론하면서 세를 이루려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는 곧 분열되고 성도들은 서로 이간질하여 다툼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평화와는 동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성도 여러분, 사람을 지나치게 칭찬하는 것에도 주의하십시오. 모두 인간일 뿐입니다. 한 꺼풀만 벗겨도 다 죄인입니다. 인간을 자랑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외에 어느 특정 인물을 추앙하는 것은 교회를 위험으로 몰고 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임을 생각하시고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고 오직 주님 안에서 우리가 붙어 있다는 사실로 인하여 온전한 하나를 이루는 교회를 이루길 더욱 힘쓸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하나됨을 더욱 든든히 지켜나가야 합니다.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됨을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세상과 인간의 잣대를 가지고 교회의 성도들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 비교는 곧이어 지나친 경쟁을 가져오고 그 결과 차별과 무시 현상을 일으키는 것이죠. 누가 세례를 많이 주었는지, 누가 헌금을 많이 하였는지, 누가 전도를 많이 하였는지, 누가 말씀을 많이 암송하였는지, 누가 더 믿음이 큰지, 여러 가지 질문을 가지고 여러 가지 비교를 통해서 우열을 가리려는 그 태도가 참으로 세상적인 평가라는 사실입니다. 자칫 교회에서 세상의 숫자적 잣대로 비교하고 평가한다면 결국 심한 분쟁과 분열로 이어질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시면요, 바울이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부르심을 받은 것은 단지 세례를 베풀기 위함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복음은 곧 말의 지혜가 아니라 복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코 사람의 능력, 사람의 지혜, 경험, 은사, 헌신, 어떤 인간의 공로도 교회 앞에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다툼과 시기, 경쟁을 일으키는 재료가 될 뿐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복음의 능력이 헛되지 않도록 복음만 전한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는 인간의 공로가 설 자리가 없지요. 인간의 자랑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복음에는 한없는 은혜가 흐릅니다. 복음에는 한없는 사랑이 넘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주님께서는 그 복음을 드러내어 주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로 회복되어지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넘치는 복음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능합니다. 누구도 자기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힘입고 모든 성도들한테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겸손과 사랑으로 교회는 더욱 하나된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은 십자가 복음에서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임을 기억하고 그 안에서 참된 연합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안에서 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여러 갈라진 마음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고쳐주시오며 오직 주의 복음 안에서 참된 연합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적인 기준으로 서로가 서로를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겸손과 사랑과 온유함으로 주께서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힘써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다양한 의견을 만날 때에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덕을 세우고 오히려 복음으로 섬길 수 있는 기회로 삼게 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안에 더욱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